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도형 툴을 이용을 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형 툴은 도구 상자에서 사각형 형태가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는데 꾹 누르고 있으면 다양한 종류의 도형 툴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도형 툴은 사용 방법이 다 비슷한데요. 우선 대표적으로 사각형 툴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툴을 선택하시고 화면을 드래그하면 여러분들이 화면을 드래그한 만큼의 크기로 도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이 드래그 하시면서 화면 안에 이렇게 대각선 형태가 나타나면 정사각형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직사각형을 길게 옆으로 또는 아래쪽으로 길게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다 지우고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아까 제가 화면을 드래그하면서 대각선 방향이, 대각선이 나타나면 정사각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자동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음, 정사각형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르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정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러분들이 드래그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드래그하는 방향으로 시작 지점을 클릭하고 드래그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사각형이 생겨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클릭한 지점이 중심이 되어서 상하 좌우로 이렇게 커져나가는 사각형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 어떤 도형 안에 중심점이 같은 위치로 여러분들이 도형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여러 개 그린 다음에 배열, 정렬, Arrange에서 배웠듯이 정렬, Align Center, 그 다음에 중앙으로 Vertical Align Center를 눌러주시면 Alt 키를 누른 것과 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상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화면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어, 옵션 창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이 옵션 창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의 사각형의 크기를 지정을 하여서 오케이를 눌러 사각형의 형태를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방금 여러분과 그려본 사각형 형태 만들기는 어, 형태만 다르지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이나 원, 폴리곤, 스타 툴에도 모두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화면 안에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이번에는 라이브 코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여기 이렇게 사각형 안쪽에 보시면 동그란 위젯들이 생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위젯을 안쪽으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여러분들이 드래그한 만큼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이, 어, 둥글게 변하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어느 한쪽 방향만 만약에, 어, 크기를 변형하고 싶다면 크기를 변형하고 싶은 부분의 위젯을 직접 선택 툴로 클릭하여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보면 선택된 위젯만 형태가 조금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드래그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한 영역만, 어, 이렇게 가장자리 라이브 코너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 개의 전체 네 군데가 아니라 여러 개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하고자 하는 위젯을 선택한 다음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셔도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하시게 되면 Alt 키를 누르고 위젯을 클릭하시게 되면 가장자리 코너 라인이 이렇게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코너 옵션이 생겨나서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서 가장자리가 둥글게 또는 inverted round 또는 이렇게, 어, 직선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radius 값도 여러분이, 음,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어, 라운딩 그 absolute나 상대적으로 또는, 어, 그 전체적으로 조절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라이브 코너 기능이 나타나면서부터는 사실 그 다음번에 사용하게 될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 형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되었는데요. 자, 두 번째에 있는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은 드래그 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이 둥글게 나타나게 됩니다. 사용 방법은 아까 사각형 툴에서 사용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드래그를 하면 드래그 하는 만큼 어, 크기로 도형이 만들어지고 Shift 키를 누르면 정사각형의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이지만 역시나 안쪽에 이렇게 위젯이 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위젯을 드래그하거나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가장자리 radius 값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delete하고 다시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 툴을 선택을 한 다음 바탕화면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의 넓이와 높이 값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자리 코너 값을 여러분들이 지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넓이와 높이가 백, 그리고 corner radius 값을 이십으로 설정을 해 보았습니다. 오케이를 눌렀더니 가장자리 코너가 이렇게 이십 radius 값을 가지고 있는 둥근 사각형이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사각형을 그리면서, 어, 이 코너의 값이 이십일 때 또는 십일 때, 삼십일 때 어느 정도의 그 둥근 크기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시각적으로 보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라이브 코너 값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화면을 드래그 하시면서 키보드의 상하 좌우 버튼 중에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버튼을 누르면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가장자리가 사각형 형태까지 변형되게 됩니다. 또 키보드에서 상하 좌우 버튼 중에 위로 올라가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보시면서 가장자리의 둥글기 정도를, 어, 조절해 주실 수 있는데요. 위로 아래로 이렇게 마우스에서 손을 떼지 않은 상태로 키보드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라인이 원하는 크기가 되었을 때 마우스에서 손을 떼주시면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편리하게 라이브 코너 기능이 생겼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들은 잘 사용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라이브 코너를 드래그하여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각형 툴과 어, 가장자리가 둥근 사각형 그리고 라이브 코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